애아빠의 이중생활.
이중생활. Where, where, Foxy? Here. Guess what I stupid. Let's visit this one. Okay, let's go. Please. Yo, so close. 자, 섞어서 갈아 먹는 거야. With three heads and tails, tails like mine. Help! Foxy, Catty, Candy, Ducky, Poggy, Jack. I'm Ducky. Hi, Foxy. 전 이거 받아가지고. Help me find my glasses. Of course I can. Mm-hmm. Show you. 핸드폰이다. Look. Mm-hmm. See? It could be. Put the glass back. Are you okay, Foxy? 눈물 아니다. That stupid little.
오, 따뜻해졌어.
Wait. What? Remember, it's a mystery. Sorry, I have to go. Oh no.
야, 일로 와, 밥 먹자.
어, 근데 아직 안 먹히는 것 같아. 어디 있어? 어. 아빠, 나 빵부터 먹어야겠다. 아, 원유 밥이 있어. 몰라.
내가 아빠
아빠, 내일 몇 시에 집에 갈 거야? 내일?
아침, 아침에
몇 시?
여기 아홉 시에 나가야 돼.
아빠, 두 번만 간다고 했잖아.
응, 벌써 한 번 잤잖아.
아니, 그러면 내일 집에 가야지. 내일 안 돼요.
나 내일 갈 거야, 내일. 어, 누가 다리 흔들어, 흔들지 마. 응?
자, 여기서 잠깐 이 조촐한 아침 식사를 하기까지 들어간 돈에 대해 말해보겠습니다. 그 알브이 쉐어라는 어플을 통해서 대여를 했습니다. 저는 이 최대 육 인용의 트레일러를 선택했어요. 일 박에 백사십오 불이라는 호텔이나 뭐 캐빈에 비하면 비교적 싼 느낌으로 다가와서 별 생각 없이 선택했습니다. 저는 이 박 삼 일 여행 일정이라 총 이백구십 불에 세금 좀 더 붙으면 대략 삼백 불 초반이면 되겠구나 생각했지만 결제를 진행할수록 점점 더 뭐가 붙더라고요. Tax가 십구 점 구구 불 붙었고 또 service fee라는 게 사십삼 점 이일 불 붙습니다. 여기에 이제 빌리기 전후 청소비, 수건, 이불 등등의 명목으로 붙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험비가 백사 점 육칠 불이 들어갑니다. 보험비는 의무라서 선택을 안 할 수는 없네요. 또 보험비에 대한 tax 육 점 이팔 불이 따라오고요. 그래서 총 사백육십사 점 일오 불이 들었습니다. 또 deposit이 오백 불이 붙습니다. 이건 뭐 트레일러를 완전히 부셔버리지 않는 한 웬만하면 다시 돌려받지만 심리적으로 굉장히 부담스럽게 느껴지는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캠핑장까지 직접 배달해주는 값으로 백오십 불이 더 들었습니다. 이건 그나마 오십 불 깎은 건데요. 예약할 때 이 배달 서비스 옵션이 있는데 이백 불입니다. 처음엔 이 옵션을 선택하지 않았고 제가 직접 들러서 제 트럭에 연결해서 가져가려고 했으나 오너에게 나 이거 처음 캠핑카 여행이라고 하니까 그쪽도 불안했는지 아 그럼 내가 직접 배달해주는 게 어떻냐고 계속 떠보길래 생각해보니 저도 트레일러를 연결하고 운전하는 게 조금 두려웠던 터라 그렇게 백오십 불로 합의되었습니다. 육백십사 점 일오 불이 되었네요. 하지만 끝이 아닙니다. 물과 전기, 하수도 시설이 되어 있는 캠핑장 대여비가 구십 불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최종 칠백사 점 일오 불이 들었어요. 저도 지금 이 영상 만들면서 이제야 돈 계산을 제대로 해봤는데 삼백 불 초반이면 될 거라고 생각했던 예산이 결과적으로 두 배 이상이 들었습니다.
이 순간 아주 합리적인 질문이 하나 나올 수 있습니다. 그 돈이면 차라리 호텔이나 에어비앤비로 좋은 곳으로 가는 것이 훨씬 낫지 않냐고요. 이걸 요즘의 환율로 계산해보면 구십삼만 원 정도가 나오는데 이 박 삼 일 여행에 돈 백만 원이면 한국에서 웬만한 수영장 딸린 좋은 곳을 얼마든지 빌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는 한국이 아니므로 물가도 다르고 단순 비교는 어렵겠습니다. 하지만 에어비앤비로 같은 돈으로 같은 장소에서 빌린다면 훨씬 시설이 좋은 큰 집을 빌릴 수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후회를 하느냐, 뭐, 뭐 그렇진 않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뒷마당에 돈이 샘솟는 우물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저 일반 회사원일 뿐입니다만 이 여행의 목적은 첫째, 캠핑을 싫어하는 와이프를 캠핑장에 끌어들인다. 둘째, 평소에 너무 궁금하기도 했고 또 하고 싶었던 미국 캠핑카 여행을 살짝 맛본다. 셋째, 아이들이 좋아한다. 넷째, 유튜브 영상을 만든다. 등등의 이유로 자기 합리화를 마쳤습니다.
아빠, 내일 집에 가니까 오늘은 엄청 busy day야.
응? 응.
많이 나갈 거예요, 오늘은. 막 자전거 타고, <clears throat> 응. 밖에서 바비큐 하고, 막 이런 엄청 많이 busy한 day야. 오늘은.
야, 젓가락으로 빵을 먹는, 응? 아주 그냥 복합적인 문화가 여기 다 있네.
엄마는 아직도 자고 있네. 얘가 좀
아,
오늘 밥을 많이 안 먹었는데. 엄마한테 남길 거야?
야, 아빠 발 좀 밟지 마.
어, 엄마도 남겨야지. 아, 이건 안 돼. 안 남기면 안 돼, 나는.
엄마 안 먹을 것 같아.
언니가 먹어 먹어도 돼, 밥?
어, 밥 먹어. 밥 줘?
응. 아니, 나는 빵은 안 먹을래. 빵 먹고, 바, 빵 먹고 바로 밥 먹으면 좀 맞아. 안 돼.
자, 일단은 돈을 생각하지 않고 좋았던 점을 말씀드려볼게요. 첫 번째, 캠핑장에서 텐트가 아닌 하드 쉘에서 잔다는 것에 대한 안정감이 분명히 크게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겨울 캠핑 갈 때 그 텐트에서 잤었는데요. 캄캄한 새벽에 그 짐승 우는 소리나 발자국 소리가 들리면 정말 무섭습니다. 천으로 된 텐트는 나를 지켜줄 수 없다는 생각에 두려움이 생기는 것이 당연한데 이 트래블 트레일러는 그에 비하면 집이나 다를 바가 없습니다. 평온하게 잠들 수 있죠. 가족과 함께하는 여행이라면 더욱더 안전함을 챙기게 되고요. 두 번째는 집에 있는 거의 모든 시설이 다 들어있다는 점입니다. 가스레인지와 오븐이 있는 부엌 포함, 뜨거운 물이 나오는 샤워에 좌식 변기에 침대, 에어컨까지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아이들이 좋아합니다. 새로운 경험을 해보는 것은 어른이나 아이나 모두 즐거운 일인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저희는 이번에 대여를 했기 때문에 돈이 많이 들었지만 만약 구입을 했다면 사실 캠핑 갈 때보다 숙박비를 세이브할 수 있는 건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어비앤비나 호텔이라 해도 남들이 잤던 곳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위생이 어떤지는 알 수 없는 것인데 나만의 트래블 트레일러가 있다면 온전히 나의 가족만이 거기서 잘 것이고 또 집처럼 깨끗하고 편안한 환경을 어디서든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은 어, 장점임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좁은 곳에 가족 모두 있다 보니까 자연스레 얼굴 볼 일이 많아지고 대화도 많아지는 듯합니다.
저 어제 이거 그려서 우리 집 어떻게 된 거 이상하게 그려가지고 이상하게 그렸어. 이거는 이거는 보지 않았다고 좋겠어. 아빠 열어줘 이거.
야, 일단 이거 먼저 먹어.
안 돼. 쌀 기억나?
이번엔 단점을 말해보겠습니다. 저는 키가 좀 큰 편이라서 침대 길이가 저에게 조금 짧았습니다. 그래서 다리를 벌리거나 대각선으로 자야 했습니다. 트레일러 안에서 뛰거나 흔들면 트레일러 전체가 흔들리는 게 좀 느껴졌습니다. 이건 아마도 트레일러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여튼 이동식인 만큼 건물에서 자는 것보다는 조금씩의 흔들림이 있었습니다. 마지막 날에 샤워실에 그 드레인이 막혀서 물이 내려가지 않아서 제가 물을 변기로 어, 퍼서 버려야 했습니다. 물론 제가 좀 운이 나쁘게 트레일러를 뽑은 걸 수도 있겠지만 만약 구입을 하게 된다면 유지하는 데 꽤 많은 시간과 돈이 쓰일 수 있겠구나 하는 현실적인 생각을 잠깐 하게 되었습니다. 뭐 겨우 이틀 자보고 얘기하는 거라 제 짧은 경험에서 발견한 단점은 이 정도입니다. 다시 또 빌려 탈 생각이 있는가? 뭐 자주는 아니겠지만 다시 빌릴 생각은 있습니다. 어, 재미를 위해서 말이죠. 다만 돈을 좀 더 싸게 하려면 이박 삼일보다는 일주일 정도 단위로 빌리면 보통 십 퍼센트 정도 할인도 붙습니다. 소유한 게 아닌 이상은 뭐 여전히 비싼 옵션이긴 합니다만 숙박시설의 또 다른 형태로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목적에 따라서 예를 들어 뭐 그랜드 캐년처럼 에어비앤비나 호텔이 좀 많이 떨어져 있다든지 하는 곳은 당연히 캠핑카 등을 이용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하는 책이고 이렇게 이렇게 다 썼어. 이거 이건 절대 안 갖고 오면 안 됐어.
No, not yet.
Turning about vacation.
Not yet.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격려해주시고 보태주시고 밀어주시고 근심해주시고 염려해주시고 성원해주시고 후원해주시고 걱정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은혜를 내려주시고 신경 써주시고 배려해주시고 웃어주시고 여기 추천 영상까지 봐주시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